광진기업 대표 사원 이동씨입니다. 수원에 삼성이 있다면 안동에는 광진기업이 있습니다. 광진기업은 농업의 아이씨티화, 농업의 기계화, 농업의 스마트화를 통해서 더 많은 농민들한테 혜택과 보람을 줄 수 있는 기업으로 만들 수 있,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연구 인력을 많이 증원해서 농업, 농민들이 필요한 제품을 많이 개발하고 생산해서 더 많은 농민들한테 혜택을 주고 농민들의 귀농을 돕도록 하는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광진기업에서 팜마트를 맡고 있는 점장 김경한입니다. 저희 팜마트는 지역 최대 팜마트로서 쾌적한 환경과 원스톱 서비스로 영농활동의 최고의 동반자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팜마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이제 저희 팜마트 실내 모습입니다. 저희는 약 사십 개의 매대에 걸쳐서 직, 직, 제품별 구분을 해 놓았습니다. 자, 일 번 매대부터 해갖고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저희 저 일 번 코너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과거에 어르신들 기억하시기로 검정고무신 생산한 업체입니다. 이 장화, 남자, 여자, 반장화, 온장화, 종, 장화 종류별로 지금 진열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번 매대하고 삼 번 매대는 같은 작업화와 농약 살포하실 때 가장 필요한 우위 겸 방제복 이 진열되어 있고요. 사 번 코너에는 고추를 따거나 농약을 칠 때 필요한 모자, 햇빛을 가릴 수 있는 모자 종류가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그 고객을 위한 더움, 더위에 저희가 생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예, 손님들이 그냥 드실 수 있는 저희들이 준비해 놓았고요.
그냥 그냥 먹을 수 있는.
코로나가 오기 전에는 여름철에는 아이스크림도 제공하였고, 이 층에 저희들 직원 식당에서는 손님들 점심 식사도 대접하였습니다.
아, 무료로 물 물하고 전부 다 무료로 물하고 전부 준다는 말이에요.
네, 네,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무료로. 예. 그렇게 저희 진행돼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물만 지금 제공을 하고 있고요. 오 번 코너에는 생활용품으로서 수도꼭지, 물호스 연결대 등 생활용품이 진열이 되어 있고요.
육 번 매대에는 농가에서 가장 필요한 두더지 퇴치약이라든지 쥐약, 모기약도 진열이 되어 있고요. 현 시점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고 있는 고추 수확기입니다. 저희들이 오이엠으로 생산해서 광진기업이라 하는 브랜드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재 나오고 있는 고추 수확기 제품 중에는 가장 튼튼하다고 자부합니다. 적극 추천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고추 수확기는 앞으로 가면은 무릎이 아프죠. 항상 뒤로 밀면은 무릎이 굉장히 편안하죠. 그래서 고추 포대를 다 담은 다음에 자크를 담고 옆, 앞으로 밀어버리면은 고추 수확하는 분이 일어설 필요 없이 계속 고추만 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게 앉아서 이렇게 작업을 한다.
그 앉아서 작업을 하는데 앞쪽으로 운행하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뒤로 가야만이 내 다리도 편하고 고추를 수확한 거를 포대를 옆으로 앞으로 떨어뜨려서 작업자가 일어서지 않고도 계속 고추를 수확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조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칠 번 매대에는 저희들이 그 에어호스, 에어건 이 비치가 되어 있고요. 팔 번 매대에는 부탄가스라든지 타이어 게이지, 그 다음에 저희들이 국내 생산하는 충전 드릴, 오성 충전 드릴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신뢰받을 수 있고 모든 에이에스도 가능하며 그 배터리 성능이 절대 떨어지지 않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저희 십칠 번 매대에는 콘센트, 그 다음에 헤드랜턴, 일반 랜, 랜턴, 전선릴, 작업 리더선, 그 다음에 저기 끝에 보시면은 충전 드릴에 쓸 수 있는 길이 종류들이 있습니다. 철 길이 및 콘크리트 길이, 그 다음에 스댄 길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십육 번 코너입니다. 십육 번 코너는 환풍기 및 전기 액세서리들이 되어 있고요. 특히 문고리라든지 경첩이라든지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십오 번 매대입니다. 십오 번 매대는 전기 제품류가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요 사이는 일반 전구보다 엘이디, 엘이디 전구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엘이디를 위주해서 전기용품이 준비되어 있고요. 네, 교체, 교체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옛날 지금 백열등이 지금 생산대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백열등 꼽는 자리에는 이 엘이디를 꼽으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력 소모는 백열등 되면 훨씬 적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이 볼트짜리입니다. 십이, 십이 와트짜리입니다. 십이 와트 같으면은 백열전구 대비해 갖고 백열전구는 팔십 와트의 밝기가 나오는 겁니다. 쉽게 교환할 수 있을 수 있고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 그렇게 수명이 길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십사 번 코너입니다. 십사 번 코너는 일반 수공구, 수공구 스파너라든지 드라이버, 기어렌치 및 뭐 여러 가지 공구통으로 해갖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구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여기 보시면은 그라인더에 꼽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절단석 사 인치, 오 인치, 그라인더에서 쓸 수 있는 연마기, 커터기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복스알, 복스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기계 종류에서 작업하실 때는 복스알이 상당히 필요하시죠. 별도로 구비도 되어 있고 세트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저울까지. 지금 요새 그 농작물을 해갖고 납품을 하게 되면은 편차가 심한 일반 이런 접시 지시 저울보다 전자저울, 편차가 적은 전자저울로 해서 중량을 달아서 나갔을 때 편차가 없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거고요. 요거는 음성 선별기라고 합니다. 음성 선별기는 농가에서 수확한 과일 종류를 올려서 하나하나 등급별로 구분해내는 기계입니다. 전체적으로 올려놓고 그 과일에 맞추어서 드러냈을 때 등급이 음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건 음성이 작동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십일 번 코너입니다. 십일 번 코너는 케이블 타이 위주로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사이즈별로 소포장, 대포장으로 해갖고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착용해야 되는 안전화 보여드릴까요?
안전화를 보시면은 앞쪽 부분에 쇠가 들어가 있습니다. 발 다치지 말라고 작업자들 필수품입니다. 이렇게 긴 목도 있고 짧은 목도 있는데 대체로 긴 목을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십구 번 코너를 한번 볼까요? 십구 번 코너는 주로 농가에서 많이 사용하는 일반적인 삽부터 시작해서 갈퀴, 초로크, 넉가래, 그 다음에 뭐 꽃삽, 일반 농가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양반삽이라고 해서 일반 일명 양반삽이라고 하는 선비삽입니다. 아, 이것은 우리 농가에 그 멀칭 비닐 깔고 나중에 수확을 해야 되는데 하기 힘들 때 이 비닐 째는 겁니다. 비닐 이렇게 수확되어 있는 그 위에 그 멀칭 비닐이 깔려 있을 때 걷기가 힘이 드니까 이걸로 쭉 밀어버리면서 이게 비닐 찢어주는 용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까지 뭐 여러 매대를 살펴보았는데요. 워낙 물건이 많다 보니까 일일이 다 백 퍼센트 설명은 다 드리지 못하고 언제든지 저희 매장을 찾아주시면은 성실히 저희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쪽, 지금 기계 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기계 쪽은 뭐 어떤 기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계는 지금 가장 많이 쓰는 동력 분무기부터 시작해서 비료 살포기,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농가에서 쓰는 컴프레셔 등, 지금 이 더위에 또 날려보낼 수 있는 선풍기, 공업용 선풍기 등, 저희들 전체 매장의 제품 수량으로 봤을 때는 가지수가 약 한 만 오천 가지 정도 된다고 판단합니다. 그 백 퍼센트 다 설명을 드릴 수 없는 것 좀 이해하시고, 직접 오시면은 저희가 성실히 답변을 드리고 없는 물건도 저희들이 최대한 찾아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한손 분무기라고 농약 제초제 위주로 칠 때 자체적인 그 배터리로 이용해서 반경 한 일 미터 정도 날아가는 동력 분무기라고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약을 칠 때 동력 분무기, 전기가 있으면은 모타 삼 마력, 요게 팔십 에이 분무기의 삼 마력 모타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는 거 요거는 전기가 없을 경우에 엔진, 요거 칠 점 오 마력 엔진의 팔십 에이 분무기입니다. 경운기에 분무기를 장착을 하셔도 되고요. 경운기에 이외에 자동차에도 하셔도 되고요. 분무기는 보통 일반적인 팔십 에이 분무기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죠.
가격대를 물어봐도 되나?
가격대는 대략 한 오십만, 오십만 원, 한 오십, 이거는 육십칠만 원 엔진 쪽이고, 오십 한 육만 원대는 모다, 모다일 경우에는 한 오십오, 육만 원 정도 하고 있고요. 다음에 농가에서 많이 쓰는, 겨울철에 많이 쓰는 엔진톱 또 저희들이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해갖고 산소, 조상님 산소 묘도 풀도 내리고 해야 되는데, 지금 예초기도 저희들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대세가 지금 충전기로 나오는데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짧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점이 아직까지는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충전 분무기에 대한 거는 조금 보완이 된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대세는 엔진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동력 분무기에 사용하는 그 약줄, 약줄은 기본 오십 미터부터 시작해서 백 미터, 백오십 미터, 이백 미터까지 나옵니다. 약줄은 팔 점 오 밀리미터, 일반적으로 팔 점 오 밀리미터를 가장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 그렇게 많이 쓰고, 그 인삼 호스로 해갖고 육 밀리미터나 육 점 오 밀리미터 정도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름철에 한참 가물 때 쓸 수 있는 양수기, 엔진 양수기들이고, 전기가 있으면은 일반 펌프, 저희들은 저희들하고 약정이 되어갖고 할 수 있는 업체는 윌로 펌프라고 합니다. 윌로 펌프. 이런 분무기나 이런 양수기나 펌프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관수자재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들이 샘플로 모형을 만들어 놨는 것 때문에 각종 사이즈별로 다 있기 때문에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밭에 작물에 따라 갖고 분수호스도 쓸 수 있고, 점적도 쓸 수 있고, 과수원 같으면 점적 파이프라는 것도 쓸 수 있고, 관수에 할 수 있는 거는 미니 스프링클러라는 것도 있고, 스프링, 스프링클러라는 것도 있고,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거는 일단 저희들을 찾아오시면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상담도 드리고 견적 뽑아서 그 작물에 맞추어서 견적을 뽑아 드립니다. 자, 이제까지 자세히는 살펴보지 못했지만은 오늘 시간상 여기까지 소개드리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걸 갖고 다시 한번 자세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